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 바로 억압의 덫입니다. 어쩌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삶을 꽉 옥죄고 있는 보이지 않는 덫. 과연 그게 뭘까요? 지금부터 그 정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자, 바로 이 문장인데요. 이게 바로 억압의 덫의 아주 핵심적인 믿음이에요. 감정을 드러내는 건 좀 미성숙한 거야. 난 언제나 이성적이고 차분해야 해. 뭐 이런 식의 강박 같은 거죠. 이 생각이 말이죠. 어떻게 우리 삶을 보이지 않게 꽁꽁 묶어버리는지 지금부터 한번 들여다볼게요.
이런 믿음을 삶으로 보여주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 바로 지은 씨인데요. 주변에 사람은 참 많은데 이상하게 진정한 친구는 한 명도 없는 것 같고 삶이 온통 잿빛처럼 느껴지는 그 공허함 때문에 상담을 시작했다고 해요.
자, 첫 번째 이야기, 억압의 덫입니다. 여기서는 지은 씨의 소리 없는 싸움을 통해서 이 덫이라는 게 한 사람의 삶에 실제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.
이게 바로 지은 씨가 직접 한 말이에요. 누군가 다가오면 덜컥 겁이 나서 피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오해도 많이 산대요. 좋다, 싫다, 내 감정이나 생각을 말하는 것 자체가 너무 두려운 거죠. 그러니까 모든 관계가 그냥 껍데기뿐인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. 그렇다면 지은 씨의 이 덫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? 이 타임라인을 보면 그 뿌리가 보여요. 아픈 어머니한테 뭘 사달라고 떼를 쓰다가 아버지한테 정말 크게 혼났던 어린 시절의 기억, 딱 한 번의 기억이죠. 바로 그 순간부터였어요. 지은 씨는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그냥 잊어버린 거예요. 그 결과가 뭐냐? 지금은 다른 사람들은 물론이고 자기 자신한테조차 완전히 낯선 사람이 되어버린 거죠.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. 대중문화 속 메아리입니다. 지은 씨의 이야기가 그냥 한 사람만의 특별한 고통일까요? 아니요, 절대 그렇지 않아요. 놀랍게도 우리가 정말 재밌게 봤던 영화나 드라마 속에서도 이 억압의 덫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거든요.
여기 표를 보시면 바로 감이 오시죠? 영화 친절한 금자씨의 금자, 십삼 년 동안이나 불타는 복수심을 숨기고 성녀처럼 지냈잖아요. 또 직장의 신의 미스김은 과거의 상처 때문에 그 누구에게도 마음의 문을 열지 못했고요. 영화 아들들의 아버지도 아들과의 서먹함 속에서 그 깊은 외로움을 꾹꾹 눌러 담고 살아가죠. 사실 이 모든 캐릭터들이 바로 억압의 덫에 갇힌 우리의 또 다른 모습일지도 모릅니다.
세 번째 이야기, 침묵의 뿌리입니다.
이렇게 우리 삶에 깊숙이 파고드는 이 억압이라는 패턴은 대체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요? 이제 그 근원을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.
그 뿌리는 대부분 어린 시절의 경험과 맞닿아 있어요. 뭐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냈다가 혼난 경험이라든지 너는 그런 거 느끼면 안 돼라는 말을 들었던 환경 같은 거요. 아이답게 시끄럽게 떠들고 장난치는 게 용납되지 않고 늘 얌전하고 어른스러워야 한다는 기대를 받았던 경험들. 이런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아, 감정을 표현하는 건 나쁜 거구나 하는 믿음을 마음속 깊은 곳에 딱 심어버리는 거죠.
자, 네 번째 이야기에서는 세 개의 방어벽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내가 덫에 갇혔다는 걸 인정하는 건 사실 굉장히 고통스럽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자신을 보호하려고 무의식적으로 몇 가지 방어벽, 그러니까 일종의 대처 방식을 만들어냅니다.
첫 번째 대처 방식은 항복입니다. 이름 그대로 덫의 논리에 그냥 완전히 굴복해버리는 거예요. 내 감정을 거의 드러내지 않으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꼭 벽이랑 대화하는 기분이 들겠죠? 결국 모든 관계가 재미없고 지루해지는 겁니다. 두 번째는 회피예요. 이건 감정을 나눠야만 하는 그런 깊고 친밀한 관계가 생길 것 같으면 아예 그 상황 자체를 피해버리는 방식이죠. 물론 삶은 조용하고 평온할 수 있어요. 하지만 결국에는 채워지지 않는 텅 빈 느낌, 공허함만 남게 될 겁니다.
그리고 세 번째는 반격입니다. 이건 좀 재밌는데 자기가 두려워하는 그 감정 표현을 다른 사람이 하는 걸 보면 오히려 그걸 비웃거나 쟤 왜 저래 하면서 이상하게 취급하는 방식이에요. 겉으로는 막 화려하고 인싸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누구와도 깊은 관계를 맺지 못하는 경우가 아주 많죠.
자, 이렇게 항복, 회피, 반격이라는 세 개의 단단한 방어벽에 둘러싸여 있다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질문이 생기겠죠. 과연 이 견고한 덫에서 빠져나올 방법이 있긴 한 걸까요?
드디어 마지막 이야기, 자유로 가는 길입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덫의 정체가 뭔지 또 왜 생기는지 알아봤잖아요. 이제 가장 중요한 해결책을 찾아볼 시간입니다. 우리가 잃어버렸던 진짜 내 목소리를 되찾는 그 길은요, 바로 생각의 작은 전환에서부터 시작됩니다.
여기서 핵심적인 전환점이 바로 이거예요. 감정을 계속 누르기만 하면요, 언젠가 정말 엉뚱한 곳에서 엉뚱한 방식으로 빵 하고 터져나올 위험이 커요. 반면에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건 우리를 더 건강하고 생기 넘치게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하고 강력한 힘이라는 걸 깨닫는 거죠.
해결책은 아주 명확한 두 단계로 정리할 수 있어요. 첫째, 감정을 표현하는 게 약점이 아니라 건강하다는 신호라는 사실을 제대로 인식하는 것. 그리고 둘째, 그 인식을 바탕으로 이제 나 자신을 위해서 또 다른 사람과 진짜로 연결되기 위해서 내 감정을 표현할 자유를 찾아 나서는 겁니다.
결국 이 억압의 덫을 부수는 가장 강력한 열쇠는 바로 진실이에요. 내 솔직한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똑바로 마주하고 그것을 표현할 용기를 낼 때 우리는 비로소 이 지긋지긋한 덫에서 벗어나 진짜 자유를 맛보게 되는 거죠.
오늘 이야기는 여러분 각자에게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를 남기고 싶습니다. 만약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다고 상상해 보세요. 그렇다면 바로 오늘 당신이 가장 표현하고 싶은 그 감정은 과연 무엇인가요? 잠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